안녕하세요. meriang입니다. 반갑습니다. 4월 도테라 프로모션 오픈돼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매월 진행되는 125pv 관련된 무료 증정 선물이 있죠. 이번 달 증정 선물 여러분들 꼭 가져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니아올리 나왔습니다. 니아올리 정기 제품으로 판매하지 않는 제품이에요. 요게 한정판 제품으로 예전에 나왔었는데 이번 달 125pv LRP 주문을 15일까지 하시는 분들 한해서 다 무료로 증정이 된다고 하니까 가져가셔야 될 기회입니다. 이 니아올리의 향을 맡으시면요, 여러분들이 유칼립투스와 많이 유사하다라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케미컬 자체도 그렇습니다. 피부 건강, 호흡계, 그리고 구강 쪽 케어 때문에 많이 사용이 되고 클렌징 목적으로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바디 클렌징 DIY에 또 블렌딩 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은 제품이 니아올리니까요. 요거 사용처 많습니다. 자, 이달 15일까지 125pv LRP를 하셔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도테라 격달로 두 달에 한 번씩 200pv 프로모션 있습니다. 지난달 200pv 프로모션 너무 좋았죠. 그 200pv 프로모션이 이달 15일까지 연장됩니다. 그래서 이번 달 15일까지 200pv의 주문을 LRP로 하시건 혹은 신규 가입을 하시건 200pv 한 건당 200pv가 넘으시면은 자, 요 세 가지의 오일 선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로마 터치, 티트리, 그리고 밸런스 오일입니다. 요 세 가지의 오일은요, 너무 필수 제품이기 때문에 지난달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져가셨어요. 여러 번 주문하신 분도 계시고 좋습니다. 이번 달에 200pv 연장됐기 때문에 요거 원하시는 분들 이번 달 15일까지 200pv 하시게 되면, 요걸 LRP로 하시게 되면 니아올리 이렇게 3종 같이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이어트의 시즌이죠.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이미 시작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도테라 해년마다 다이어트 컨테스트가 있습니다. 자, 이번 달 10% 할인 제품은요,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키트가 있습니다. 스마트 앤 세시 라이프스타일 체인지 키트가 있는데요. 요게 풀 키트로 해서 쉐이크 2통, 슬림 앤 세시 소프트겔 2통, 그리고 젠제스타브 1통, PB 어시스트 1통, LV 영양제 1박스, 레몬 오일 하나, 스마트 앤 세시 하나 들어있습니다. 요 구성은요, 다이어트를 위해서 우리가 써야 되는 구성이에요. 그리고 제가 다이어트를 떠나서 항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항시 먹고 있고 바르고 있고 이렇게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요거를 집중적으로 다이어트에 사용하신다? 너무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살을 빼는데 이제 인지 감량이나 몸무게 감량에 포커스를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망가집니다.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하실 때에는 비정상적인 몸 상태를 정상으로 되돌리고 불균형한 호르몬을 맞추고 신장을 살려서 몸 스스로가 이 노폐물을 빼낼 수 있게끔의 기전을 만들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그 과정에 세포 노화가 일어나면 안 됩니다. 내가 원하는 만큼 살을 빼고 인지 감량을 하더라도 얼굴이 처지고 피부에 처짐이 생기면 여러분들은 실패한 다이어트를 한 거예요. 그리고 골밀도가 많이 떨어져 있을 겁니다. 요거를 보완하면서 케어할 수 있는 게 요 스마트앤세시 라이프스타일 체인지 키트입니다. 요거 관련돼서도 제가 디테일한 영상을 찍어서 올릴 계획이니까요. 요번 달 10% 할인합니다. 요 키트가 40만원 상당이 됩니다. 금액이 클수록 할인율 높겠죠. 10% 할인해서 이 금액이 35만원 측정이 돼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 다이어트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달 10% 할인 받으셔서 꼭 이 키트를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혜택이 있냐면 다음 달에 진행할 도테라에서 진행할 거예요. 스마트앤세시 라이프 체인지 이 다이어트 컨테스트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걸려있는 상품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원해 라시는 분들은 꼭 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저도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고요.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살을 확 빼는 것보다는 근육량을 올리고 건강한 컨디션을 만들려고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고, 저희 남편도 한 달 아직 안 됐어요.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요 키트로 시작을 했는데 벌써 이미 7kg가 감량이 된 상태예요. 이분이 이제 본인 거를 노출하고 싶지 않다 하셔가지고 제가 증거 영상은 못 올리지만 일단 배에서 6kg 이상이 빠졌고 이제는 이제 복근을 만들고 근육을 만드는 근육 형성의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효과를 너무 잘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와중에 정말 많이 건강해지시고 예뻐지실 수 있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이어트 원하시는 분들 신규 가입으로 오시면 너무 좋겠고요. 기존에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자 하시는데 큰 비용 안 들이고 정말 건강한 루트로 하고 싶다. 적극 추천드립니다. 너무 좋습니다. 요 쉐이크가 대용량이 엄청 커요. 요거는 사실 저의 아이들의 주식이기도 하고 저의 주식이기도 <laughs> 합니다. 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파우더 형태로 들어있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바닐라 맛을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맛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다이어트를 한다 했기 때문에 아몬드 밀크에다가 콜라겐이랑 히알루론산 가루를 타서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든 편하게 복용하실 수 있고 맛에 거부감이 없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제가 먹기 시작한 게 젠제스 타블릿이에요. 요 키트 안에 들어있습니다. 위 기능이 약해서 제가 먹기 시작했습니다. 위가 약하고 약을 좀 많이 복용하셨다거나 위벽이 헐어서 힘드시다거나 하면은 얘 chewable 형태입니다.
요렇게 동그랗게 chewable 씹어서 삼키는 걸로 있는데 저는 위가 굉장히 약하고 비위가 약해요. 그래서 얘를 먹을 때 좀 약간의 도전이 필요한데 그냥 씹어서 물로 삼켜 드시면은 누구나가 편하게 먹을 수 있고 이거를 복용하고 나면 며칠 지나면 위가 굉장히 편안해지고 소화가 편해집니다. 제가 요거를 다시 먹기 시작했어요. 요 제품이 또 들어있으니까 위가 약하신 분들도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달 온라인 신규 가입 프로모션은요. 요게 나옵니다. 50g의 온가드 치약이 나옵니다. 여행 많이 다니실 시즌이죠. 요거 가지고 계시면서 여행 다니면서 이동하시면서 양치하실 수 있게끔 조그만한 50g짜리 치약이 또 선물로 나오니까요. 온라인으로 신규 가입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실버클럽 두 달째 진행 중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고군분투하면서 잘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 달 신규 가입 선물 안내해 드릴게요. 100pv 이상 실버클럽을 통해서 신규 가입을 하시게 되면 레몬글라스 오일을 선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레몬글라스는 제가 별도의 개별 영상을 올렸죠. 가성비 대비 정말 이점이 많아서 제가 소염제로 많이 사용하고 많이 가이드하는 오일이 레몬글라스입니다. 그리고 200pv 이상 신규 가입하시게 되면 레몬글라스 플러스 페퍼민트 터치를 선물로 받습니다. 이 호흡계통 쪽에 문제가 많아요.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 코로나의 데미지로 인해서 호흡계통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터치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요. 그냥 들고 다니시면서 목, 폐, 그 다음 콧등, 귀 뒤 이런 식으로 그냥 편안하게 바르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자극이 크지 않기 때문에요. 누구나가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각성이 필요하거나 시력 증진이 필요하신 분들은 관자놀이나 두피 쪽에다가 뿌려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실버클럽을 통해서 100pv 이상의 신규 가입을 하시면 이제 온라인으로 하시게 되면은 레몬글라스와 이렇게 치약을 선물로 받으실 거고 200pv 이상 신규 가입을 같은 방법으로 하시게 되면 페퍼민트 터치 플러스 15일까지입니다. 15일까지 200pv 이상 주문하시면 요 아로마 터치 밸런스 티트리 3개까지 해서 이렇게 선물 받으시니까 진짜 많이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신규 가입이 필요하신 분들 다이어트 키트로 들어가셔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든 200pv 이상 15일까지 주문하시게 되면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요 선물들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도테라는 회원들에게 선물이 너무 많습니다. 기존의 오픈마켓이나 스토어 그리고 이제 온라인 통해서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주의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법적으로의 어떤 보호도 받을 수 없을 뿐더러 가이드를 받는다는 것 또한 어렵고 문제가 생길 시에 그거에 관련돼서 피해 보상을 받기도 어렵기 때문에요. 도테라 본사에서 다이렉트로 주문하실 수 있게끔 본인 계정을 가지고 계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신규 가입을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요. 이런 기회에 신규 가입을 하시게 되면 많은 혜택을 받고 하실 수 있으니까 금액적으로도 제품적으로도 많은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가입 관련돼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곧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